트로트 여신 송가인과 홍자가 서로의 몸매를 극찬했습니다. 정미애는 해외 콘서트 때 송가인이 탈의한 것을 봤는데 생각보다 볼륨이 있고 글래머더라는 제보에 대해 송가인이 옷을 입으면 허리와 엉덩이의 구분이 잘 없습니다. 초등학생이나 아기들 몸매 같은데 대기실에서 탈의하는 순간 깜짝 놀랐습니다. 대단하더라라고 말했습니다. 이어진 제보에는 홍자 언니는 몸매가 예술이다. 노출을 안 해서 몰랐는데 가슴도 크고 복근이 있다고 적혀 있었습니다. 이에 송가인은 홍자가 선명한 십일자 복근이 있다. 내가 몸 좋은 사람에게 관심이 많은데 홍자는 가슴도 딱 있고 말랐는데 엉덩이도 있다. 라인이 너무 좋다. 고 밝혔습니다. 이에 홍자는 부끄러워하며 고개를 들지 못했고 함께 듣던 강호동과 남창희 역시 민망함에 얼굴을 가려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하지만 송가인은 이에 그치지 않고 언니 내가 만약 언니 남자친구면 진짜 좋겠다고 말했다며 몸매의 화가 앞뒤로 굉장히 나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홍자는 진짜 그 얘기를 했다. 기억을 하고 있구나 라고 말했고 다비 이모는 막 몸매성이 나 있었구나라고 송가인의 얘기에 말을 보탰습니다. 그러자 송가인은 내가 좋아하는 복근이 있으니까 언니의 몸매를 보고 나서 더 매력적으로 보였고 멋있다. 언니 몸을 만져보면 탄탄하고 근육질이다라고 덧붙였습니다. 강호동은 관리와 노력이 대단했던 것이다. 그래서 그 작은 체구에서 애절한 보이스가 뿜어져 나올 수 있었던 것 같다라며 이를 동의했습니다. 송가인과 홍자는 방송에서 라이벌 구도로 조명받다 보니 두 사람 사이 갈등이 있다는 소문도 생겨났습니다. 이에 송가인과 홍자는 방송을 통해 해명하기도 했습니다. 송가인은 미스트롯 일일 데스매치 당시 대결 상대로 홍자를 지목했습니다. 그 후 두 사람 어색한 기류가 흘렀습니다. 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홍자는 가인이가 날 지목했을 때 꿈인 줄 알았습니다. 배신감의 충격이 이틀이나 갔습니다면서 데스매치가 정말 잔인했기 때문에 저도 모르게 부정적인 생각을 한 것 같다고 솔직하게 털어놨습니다. 두 사람은 데스매치 방송 당일까지 서로 자주 주고받던 문자조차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에 송가인은 언니를 짓밟고 올라가려고 한 게 아니었다고 해명했고 홍자도 가인아 언니가 먼저 괜찮다고 문자로 했어야 했는데 오해하지 마. 내 마음 알고 좋아했단다라고 말해 훈훈한 기류를 풍겼습니다. 미스트롯의 시청률은 십사 점 사 퍼센트를 돌파하며 종편 개국 이래 최고의 예능 시청률을 네 번이나 갈아치우는 전무후무한 기록을 세웠습니다. 더불어 비드라마 출연자 화제성 티오피텐의 무명 가수였던 송가인이 일 위, 홍자가 이 위, 그리고 정미애가 사 위, 김소유가 팔 위를 차지하는 등 온라인상에서도 뜨거운 반응을 일으켰습니다.
요동치는 순위 전쟁이 발발한 끝에 일 위 송가인 마이너스 이 위 정미애, 마이너스 삼 위 홍자 마이너스 사 위 김나희 마이너스 오 위 정다경이 최종 티오피 파이브로 선발돼 결승에 진출했습니다. 티오피오는 떨리는 마음으로 결승전에 돌입했고 히트곡 메이커 용감한 형제 이 단 옆차기, 어머나의 작곡가 윤명선이 미스트롯에 직접 전달한 미발표 신곡을 부르는 작곡가 미션에 돌입했습니다. 이에 송가인 정미애 홍자, 김나희 정다경은 일주일 안에 한 번도 도전해보지 않았던 장르에 한 번도 시도해보지 않았던 창법으로 신곡 마스터를 해내야 하는 극한의 미션을 위해 혼을 불태우는 맹연습을 가동했습니다. 하지만 기존에 불렀던 노래들과 확연히 다른 분야이기에 극심한 스트레스와 고충을 겪었습니다. 특히 준결승에서 이미 선곡 난조를 겪었던 송가인은 샹송풍의 신곡에 도전하는 과정에서 창법을 바꾸느라 성대에 무리가 가 녹화 당일 극심한 목통증을 호소했습니다. 또 한 명의 강력한 우승 후보인 홍자 역시 하와이안 풍의 댄스와 창법을 소화하느라 상당한 정신적 스트레스를 겪었던 탓에 무대 뒤에서 대성통곡하는 사태까지 연출됐습니다. 뿐만 아니라 몇몇 진출자들은 갑자기 목소리가 나오지 않아 통증을 호소하며 리허설 도중 응급으로 병원을 찾는 등 크고 작은 사고도 속출했습니다. 더욱이 결승전에 대한 압박감으로 인해 출연자 전원이 무대 위에서 눈물을 흘리며 오열하는 사태까지 벌어지면서 지켜보는 제작진도 숙연해지고 말았습니다. 정다경은 두렵기도 하고 걱정된다. 김나희는 스스로에게 속상하다라고 떨리는 마음을 털어놨고 홍자는 제이의 콩깍지 사태가 예상된다며 울먹였고 송가인 역시 울컥울컥해서 겨우 노래를 마쳤다며 누구 하나 우승에 대한 자신을 갖지 못한 채 작곡가 신곡 미션 너무 힘들다는 말로 혼전의 양상을 연출했습니다. 미스트롯 미주투어만큼이나 송가인과 홍자의 입출국 당시 현장은 화제가 됐습니다. 송가인과 홍자의 팬클럽이 양쪽으로 나뉘어 공항을 점령했고 이를 본 유재석과 전현무는 에이치오티와 젝스키스를 보는 것 같다며 평화로운가 라고 물었습니다. 송가인과 홍자는 서로 다 친하시고 다른 사람 피해갈까 봐 조용히 해주시고 다른 멤버들까지 두루 챙겨주신다고 팬클럽 자랑에 앞장에 섰습니다. 송가인이 홍자에게 사귀고 싶다고 말했을 만큼 둘 사이는 가까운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송가인은 홍자의 몸매에 많이 반한 것 같습니다. 두 사람 우정 변치 마세요.